안녕하세요. 세종시 부동산 마스터를 꿈꾸는 세종의 사위, 세종부마 구영신입니다. 오늘은 세종부마의 주간 주요뉴스 브리핑 그 17번째 시간으로 한국부동산원 발표 2022년 5월 다섯째 주 5월 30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과 서울 매매주택 10채 중 6채는 빌라라 하는 세계일보 2022년 6월 3일자 보도자료를 함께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 매매주택 10채 중 6채는 빌라라는 세계일보 2022년 6월 3일자 보도자료인데요. 아파트 대체재로서 빌라가 2022년 들어 서울 주택거래 통계에 있어 60%대를 유지하고 있다는 골자의 내용입니다. 지난해까지 아파트값이 고공행진을 이어간 가운데 고강도 대출 규제까지 더해지면서 다세대 연립주택 같은 빌라가 아파트 대체재로 부상했고, 서울의 경우에는 주택거래 10건 중 6건이 빌라라는 것입니다. 6월 2일 한국부동산원 자료에 따르면 지난 4월 서울의 전체 주택, 그러니까 단독, 다가구, 다세대, 연립주택, 아파트 매매 6,120건 가운데 빌라 매매가 3,808건으로 62.2%포인트를 차지했습니다. 올해 들어서 서울주택 매매 중 빌라가 차지하는 비중은 1월 63.4%, 2월 60.2%, 3월 64.8%를 기록하는 등 줄곧 60%대를 유지하고 있다. 반면 아파트 비중은 지난 2월 30.4%를 제외하고는 지난해 11월부터 줄곧 20%대에 머무는 상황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기준 강북구와 강서구에서는 전체 주택 매매 중 빌라의 비중이 각각 83.1%에 달했는데 은평구 74.6%, 양천구 74.4%, 금천구 71.2%, 도봉구 70.5% 등도 빌라 비중이 높은 편이었습니다. KB주택가격 동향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서울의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12억 7,818만 원인데 연립주택 평균 매매가는 3억 4,780만 원에 불과해서 지난해 하반기부터 강화된 대출 규제 조치와 기준금리 인상 등으로 주택 거래 절벽이 이어진 가운데 실수요자를 중심으로 상대적으로 저렴한 빌라의 수요가 몰리게 된 영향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함께 부동산 경매정보업체의 자료를 인용하면서 법원 경매시장의 분위기도 전하고 있는데요. 지난달 서울의 아파트 감정가 대비 낙찰가 비율은 94.4%로 전달 대비 8.7%포인트 하락했지만 서울 빌라 낙찰가율은 97.6%로 두 달 연속 상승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부동산원 발표 2022년 5월 닷새 주 5월 30일 기준 전국 아파트 가격 동향입니다. 조사 결과는 매매가격 0.01% 하락, 전세가격도 0.01% 하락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01% 하락폭을 유지했습니다. 수도권은 마이너스 0.02%에서 마이너스 0.02%로 하락폭을 유지했고, 서울은 0%에서 마이너스 0.01%로 하락으로 전환했고, 지방은 0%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5대 광역시는 마이너스 0.04%에서 그대로 마이너스 0.04%, 8개 도는 0.04%에서 0.03%, 세종은 마이너스 0.14%에서 마이너스 0.13%를 기록했습니다. 시도별로는 전북 0.13%, 경남 0.07, 광주 0.03, 강원 0.03, 제주 0.03 등은 상승했고, 부산 0%는 보합, 대구 마이너스 0.18, 세종 마이너스 0.13, 전남 마이너스 0.05, 대전 마이너스 0.05% 등은 하락했습니다. 세종시는 매물 적체 영향이 계속되고 거래 활동이 위축되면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 통계 역시 마이너스 0.01% 하락폭을 유지했는데요. 수도권은 마이너스 0.01%에서 마이너스 0.02%로 하락폭이 확대됐고, 서울과 지방은 마이너스 0.01% 하락폭을 유지했습니다. 지방 중 5대 광역시는 마이너스 0.05%에서 마이너스 0.05%, 8개 도는 0.04%를 유지했고, 세종은 마이너스 0.18%에서 마이너스 0.27%를 기록했습니다. 시도별로는 경남 0.1%, 전북 0.09, 경남 0.08, 경북 0.05, 충북 0.04 등은 상승했고, 충남 0%, 부산 0%는 보합, 세종 마이너스 0.27%, 대구 마이너스 0.21, 대전 마이너스 0.07% 등은 하락했습니다. 세종은 신규 입주 물량 증가와 거래 심리 위축 등의 영향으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의 부동산 주요 뉴스를 리뷰해 브리핑한 저는 세종의 사위, 세종부마 구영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